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밭입니다. 지목이 밭이고 실제 이용도 밭이고요. 이쪽이 국유지 도로예요. 국유지 도로랑 접해 있고요. 배수 관로도 옆에 있어요. 이 가운데쯤에 이쪽쯤에 국유지가 있어요. 이렇게 국유지가 있고 저 토지 전봇대가 경계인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조금씩은 차이 있겠지만 지하수를 파가지고 지금 전봇대를 연결했어요. 그쪽 우측편 토지입니다. 우측편 토지, 예, 이쪽 토지고요. 토지 면적은 357평이에요. 이쪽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좋죠. 뒤에 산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기 묘지인가요? 묘지 같기도 해요. 저걸로 가려놨나 파묘했나는 모르겠어요. 파묘한 것 같아요. 봉분이 안 보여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 토지입니다. 정확한 경계는 제가 잘 모르는데 대략적으로 여기쯤 되겠네요. 이 전봇대쯤 되겠네요. 357평. 예, 가격은 1억 300입니다. 1억 300. 싸게 나왔죠? 29만원씩 나왔어요. 29만원씩 나왔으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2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 토지 옆에도 있거든요. 이쪽은 401평. 이게 401평인데 이쪽은 29만원보다는 조금 덜 달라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뒤쪽으로 이렇게 갈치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떨어져 나가는 땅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토지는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이쪽 토지는 29만원 다 달라고 하실 것 같아요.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태안 시내는 가까워요. 여기서 태안 시내 한 3분에서 5분 사이에 갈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